투기자본감시센터입니다. 오늘 저희들은 인천 검단에서 벌어진 LH공사가 발주한 안단테 아파트 GS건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시공 책임으로 입찰을 받아가지고 공사를 했는데 주차장이 무너진 사고, 이 사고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고발하기 위해서 경찰청에 와 있습니다. 저희들이 이 사건의 핵심은 바로 서민주택을 GS가 건설하면서 주차장에 무량판으로 설계를 하고 또 무량판으로 설계하면서 슬라브의 높이를 얇게 해가지고 결국은 무너졌고 또 보강 철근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이것이 원희룡 장관이, 국토부 장관이 조사를 시켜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은폐를 해가지고 나중에 나타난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또 아파트 동에는 철근 누락이 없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말았는데 YTN 취재 결과 철근도 누락한 사실이 발견됐습니다. 결국은 이 인천 검단의 GS 컨소시엄이 시공한 아파트는 전면 재시공을 하게 됐습니다. 만약에 재시공하지 않고 이대로 됐다가는 와우 아파트, 삼풍 아파트, 이러한 처참한 서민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참담한 살인사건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건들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고 LH가 얼마 전에도 복마전이 된 사실인데 이것이 LH가 서민주택을 강탈해가지고 이렇게 재벌들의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 사건의 핵심자인 허창수, 그리고 이 사건을 은폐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, 재경부, 국토부 마피아 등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